딱 했어. 좋지? 더 등지고 그렇죠. 그 다음에 왼발로 먼저 해도 되고, 여기서 치웠으면 오른발로 한 다음에 왼발로 쳤다. 너 공을 더 이렇게 발에 붙여야 돼. 떨어뜨리면 치기가 어려워. 붙이고 진짜 가는 것처럼 이렇게 붙이고. 오늘은 스텝 세 가지를 유건이라는 친구에게 알려줄 건데 청주에서까지 온 팬이라서 더 꼼꼼히 알려주겠습니다. 유건 나와봐.
어?
소개.
청주에서 온 안유건이라고 합니다.
오늘 재밌게 해보자.
네.
가자. 첫 번째 스텝은 오른발을 찍고선 왼발 두 번, 오른발 찍고 왼발 두 번, 오른발 찍고 왼발 두 번, 이렇게.
오른발 찍고 왼발 찍고.
천천히. 크게, 크게, 크게. 그래서 좁혀서 하지 말고 더 길게 살짝 뻗을 수 있는 만큼 한 다음에 하나, 둘, 하나, 둘. 한번 해봐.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래. 이거를 면이 이렇게 발만 닿는 게 아니라 면, 면 다. 그래. 이렇게. 이거를 다시 오른발, 왼발, 면 다. 오른발, 왼발, 면 다. 오른발, 왼발, 면 다. 오른발, 면 다고.
오른발.
오케이. 또 끝난다. 더 면이 닿아야 돼. 그냥 볼을, 볼을 닿는다고 생각하고 볼을 닿고선 페이크 주고, 볼을 닿고선 페이크 주고, 볼을 닿고선 페이크 주고, 이렇게. 볼을, 볼을 닿고 페이크 주고, 반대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괜찮아. 볼을 닿고, 오케이. 이번에 저 아까 알려준 거 있지? 인사이드, 인사이드, 뒤에 너무 안 빼도 되고 그냥 적당하게 붙인 다음에 발바닥으로 하나, 둘, 인사이드, 인사이드, 보고 하나, 둘.
인사이드 손 구십 도.
딱, 딱, 사이드.
맞아. 발끝 말고 발바닥 전체가.
또.
해. 나, 나, 나. 등지고. 반대로. 이렇게. 왼, 왼발을 더 이렇게 붙여봐. 왼발로.
왼발을.
해봐. 나, 나. 이렇게, 그렇게. 다시. 처음부터 제대로. 오케이. 그냥 오늘 어땠어?
어, 힘들고, 힘들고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네.
다음에 시간 되면 또 만나자.
네.
빠이빠이.
네.